시원하고 친하게 지낼까? 그래? 아니 우리 진짜 친하게 그래? 패스 패스 하이하이 하이드 이했는데 뺐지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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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 귀여워 버스. 이제 너, 너 차례 내가 응. 먼저 했으니까 땡땡 땡. 야, 다섯 개서클띵동대이 종... <laughs> 마스 스파이더 여있다 스키 응. 이거는? I love you. I love you. Totally English. Totally English.